자, 나우커피 김해 본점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이백삼십여 개 점을 확보하고 있는, 어, 최초의, 어, 모두가 되었던 본점입니다. 이 본점을 필두로 지금 이백삼십 개 어, 그 매장이 개설이 되었는데요. 이 본점의 위치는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, 어, 젤미마을 일 단지 부영아파트, 어, 상가에 입주가 되어 있고요. 이 젤미마을 일 단지 부영아파트가 천오백여 세대가 됩니다. 예. 그리고 그 횡단보도를 기점으로 해서 그 뒤쪽은 지금 젤미마을 육 단지 엘에이치 아파트 상가, 여기가 지금 한 사백여 세대가 되는, 어, 아파트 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길 하나만 건너면 또 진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기본적으로, 어, 이천여 세대 정도의, 어, 유입이, 진입이 원활한, 어, 상가고요. 어, 보시다시피, 음, 젤미 육 단지에서도 바라보더라도, 어, 아주 시인성 좋게 나우커피가, 어, 보여지는 상황입니다. 보시면, 예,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이 길을 따라서요, 어, 쭉 건너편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 또 장유의, 어, 번화가인, 번화가인 상가 쪽하고도 연결이 되는 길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, 뭐 이런 지금 상권이 아니라 하더라도, 어, 보여지는 상권, 이 상권이 아니라 하더라도, 어, 이렇게 이제 학원 등 이렇게 다 형성이 되어 있는 상가인데요. 이런 상가하고, 어, 거리상으로 약간 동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지금 나우커피는 기본적으로 아파트 세대를 이천여 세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져가는 것 같아요. 위치상으로 볼 때는 요 앞에 있는 지금 부동산 위치가 아주 적격인데요. <laughs> 그 옆에 지금 나우커피가 위치해 있습니다. 뭐 손님도 지금 내방객들도 지금 많은 편이고요. 아주 뭐 아파트 상가다 보니까 주변에 지금 있는 학생들, 젊은 분들, 뭐 이런 분들이 진입하기 아주 좋은 상황인 것 같네요.